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 정부가 멈추고 중동에서 항공모함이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이상한 게 왜 이런 대형 악재 속에서도 특정 코인들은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보내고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국토안보부 셧다운의 진짜 배후와 트럼프의 강경 발언 뒤에 숨겨진 시장의 음모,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업비트 차트에서 포착된 고래들의 지옥의 덫 시나리오를 모두 공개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에도 정보는 과거화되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세 가지 뉴스의 연결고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세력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 시드를 잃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혼돈 속에서 고래들이 남몰래 진입하고 있는 정확한 타점과 대응 전략을 확실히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차트 먼저 볼게요. 현재 가격엔 이천백삼십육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죠. 시작부터 쏟아진 셧다운 악재 뉴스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오늘 아침 이천오십사 원은 저점으로 찍고 현재까지는 견조한 양봉을 유지하면서 버텨주고 있는데요. 현재는 추가적인 저점 갱신 없이 바닥을 다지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 역시 삼십구 점 삼으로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나 상방으로 방향을 틀고 있고요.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도 음봉폭이 줄어들고 살짝 양전환을 하면서 골든크로스를 준비하는 모습이죠. 자, 이건 뭘 의미하냐면 대다수 개미 투자자가 공포에 질려서 관망하거나 던질 때 누군가는 이 이천오십 원대를 강력한 지지 기반으로 인식하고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는 증거예요. 추가 하락을 막으려는 강력한 매수 주체의 의지가 차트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거죠. 저희 공유방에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은 이십사 시간 발빠르게 진입 시그널을 공유받아 대응하고 계신데요. 여러분, 코인판에서 가장 무서운 건 나만 정보가 없다는 소외감이에요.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선 혼자 화면 보면서 고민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인데요. 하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면서 실시간 시그널과 차트 분석을 공유하는 저희 소통방에선 심리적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어요. 판단이 흐려질 때마다 옆에서 잡아주는 전문가와 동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힘이 되겠죠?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 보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또 저점이면 어떡하지? 이 두 감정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엑스알피가 단기 바닥처럼 보이기도 하고 반등하면 늦을까봐 조급해지기도 하는데 또 미국 쪽 뉴스 하나 터지면 그대로 휩쓸릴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럴 땐 뭘 기준으로 움직여야 되냐, 그게 핵심인데요. 지금 뉴스 하나, 고래 움직임 하나, 롱숏 비율 하나만으로도 시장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공유방에선 어떤 구간에서 진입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손절을 걸어놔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은 진짜 들어가야 되는 건지 관망이 맞는 건지 이걸 매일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어요. 유튜브로 보는 건 실시간이 아니죠. 이건 그냥 컨텐츠고 실제 대응은 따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내 계좌를 살리느냐 마느냐 지금 그 갈림길일 수 있는데요. 혼자 판단이 어렵다면 같이 기준 잡고 같이 대응하는 구조. 이럴 땐 선택이 아니라 필수겠죠. 자, 요즘 같은 장에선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나? 혼자 보면 이게 제일 답답하죠? 차트 하나, 기사 몇 개만 보고선 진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는데요. 큰 손실은 매수를 잘해서가 아니라 위험한 구간을 피해서 줄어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리스크는 줄여드리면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 수익을 내고 있는 거 화면에 보이시죠? 또한 궁금하신 점은 모든 종목에 대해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더 이상 혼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오픈해드렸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핵심 이슈인데요. 이 보도에 따르면 미 의회가 이민법 협상안 처리 실패하면서 결국 국토안보부가 부분 셧다운에 돌입했다는 건데요. 정부기관의 자금이 끊긴다는 건 시장에 엄청난 불확실성을 던져주는 거예요. 일반 투자자들은 미국 정부가 마비되면 경제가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겁을 먹고 매도 버튼을 누르기도 바쁜데요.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런 대형 노이즈는 세력의 가격을 낮추기 위해 가장 좋아하는 명분이에요. 이런 때일수록 실시간으로 정부 정책의 흐름을 읽어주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수적인데요. 저희 공유방에선 셧다운 발표 직후 이게 시장에 미칠 실질적 영향을 분석해 이미 브리핑을 마쳤는데요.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남들이 패닉에 빠질 때 우리는 수익을 준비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게 단순한 행정 절차의 실수가 아닌데요. 민주당이 이민법 관련 초당적 자금 지원안을 전격적으로 파기하면서 미국 내 정치적 갈등이 통제 불능의 상태로 치닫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니라 시장의 유동성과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드는 거대한 장벽인데요. 정치적 교착 상태가 길어질수록 미국 경제의 신뢰도는 떨어지고 그 여파는 고스란히 코인 시장의 극심한 변동성으로 전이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 의회 분위기가 어떤지, 다음 협상이 언제 열릴지, 그리고 그 결과가 내 코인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지 혼자서 분석이 가능하신 분 있나요?
외신을 실시간으로 읽고 행간의 의미를 파악하는 건 이건 개인 투자자에겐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요. 하지만 저희 무료 공유방에선 정치적 이슈가 터지는 즉시 이 뉴스가 매수 시그널인지 아니면 일시적 후퇴의 전조인지 명확하게 결론 지어 드리는데요. 정보는 속도가 곧 수익이에요. 이 복잡한 정보들을 저희 공유방에서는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만 영상 하단에 있는 공유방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폭발적인 변수, 프랑스 이십사라는 긴급 보도를 주목해야 되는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정권 교체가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전례 없는 강경 발언을 쏟아냈고, 그와 동시에 미 해군은 벌써 두 번째 항공모함을 중동으로 급파했는데요. 이건 단순히 먼 나라의 전쟁 얘기가 아니에요. 지정학적 위기는 시장의 공포지수를 극단으로 밀어올리고 위험자산인 코인 시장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드는 강력한 트리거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사실은 뭐냐면, 대중이 전쟁의 공포에 질려서 이제 코인판 끝났다며 시장을 떠날 때 진짜 고수들은 차트 밑바닥에서 고래들이 입 벌리고 기다리는 타점을 찾아낸다는 거예요. 세력들에게 전쟁 리스크는 여러분의 물량을 헐값에 뺏기 위한 가장 완벽하고도 잔인한 시나리오인데요. 이런 거대한 흐름의 본질을 꿰뚫어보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남들이 던질 때 같이 던지고 오를 때 뒤늦게 올라타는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긴박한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실시간 대응 매뉴얼이죠. 항공모함이 이동할 때, 트럼프가 발언할 때 그 순간의 호가창 변화와 고래들의 지갑 이동을 초단위로 추적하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더 많은 정보들과 실시간 대응 전략은 저희 공유방에서 이십사 시간 업데이트되고 있는데요. 지금 딱 애매하다, 혼자서 판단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공유방에선 이런 흐름들, 해외 뉴스 하나하나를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지금은 들어가야 될지 기다려야 될지, 매수냐 관망이냐 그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공유방에선 어떤 구간에서 진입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손절을 걸어놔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은 진짜 들어가야 되는 건지 관망이 맞는 건지 이걸 매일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어요. 유튜브로 보는 건 실시간이 아니죠. 이건 그냥 컨텐츠고 실제 대응은 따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내 계좌를 살리느냐 마느냐 지금 그 갈림길일 수 있는데요. 혼자 판단이 어렵다면 같이 기준 잡고 같이 대응하는 구조, 이럴 땐 선택이 아니라 필수겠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는데요. 큰 손실은 매수를 잘해서가 아니라 위험한 구간을 피해서 줄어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리스크는 줄여드리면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 수익을 내고 있는 거 화면에 보이시죠? 또한 궁금하신 점은 모든 종목에 대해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더 이상 혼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오픈해 드렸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피씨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